믿음의 계단. 믿음에 관한 스물여섯 가지 가르침. 제오 과 행동하는 믿음 일부. 오 과의 핵심 진리. 큰 이적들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한 사람들에 의해 행해졌습니다. 신약과 구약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그들의 믿음을 행동으로 옮김으로써 위대한 일들을 이루었는지 많은 모범을 볼 수 있습니다. 큰 이적들은 단순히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한 겸손한 사람들에 의해 행해졌습니다. 구약에 나타난 행동하는 믿음. 여호수아 육 장 이 절부터 오 절, 십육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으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이 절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 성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뒤로 물러앉아서 쉬고 있어도 그 성이 자동적으로 그들의 것이 된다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무엇인가를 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에게 주신 땅을 소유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명확하게 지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동해야만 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하는 것이 그들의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은 육 일 동안 매일 한 번씩 그 도시의 성을 돌며 행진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제칠 일에는 그 도시를 일곱 번 행진하며 돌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악기들이 소리를 낼 때 그들은 소리를 질러야 했습니다. 그 성벽이 아직 꼼짝도 않고 서 있을 동안에 그들이 소리를 질렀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성벽이 무너질 때 소리를 지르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것은 믿음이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들은 크게 소리질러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벽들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앉아서 그들에게 무엇인가 되어지기를 기다립니다. 그들은 다소 무기력해서 활동적인 믿음보다는 수동적인 믿음으로 무엇인가가 일어나기를 기다립니다. 저는 그런 사람을 몇 년 전 콜로라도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직장이 없었고 아내와 다섯 자녀가 있었는데 그저 무엇인가 뜻밖의 일이 생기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생긴 것은 더 많은 고지서들 뿐이었습니다. 그는 바빠졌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집에 앉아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오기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기도하고 믿고 그리고 행동한다면 그 어떤 일은 일어납니다. 신약에 나타난 행동하는 믿음. 누가복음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일어나 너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예수께서 집안에서 가르치는 동안 병고침을 얻기 위해 한 무리가 그들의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려왔습니다. 그 사람은 중풍에 걸려서 침상에 누워 일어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군중이 너무 많아 그들은 예수님께로 갈 수 없었으나 포기하지 않고 그 친구를 예수께 데려가는 다른 방법을 찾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들은 지붕으로 기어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주님 앞으로 달아내렸습니다. 누구의 믿음으로 이런 이적이 일어났을까요? 간이 침대에 누워있던 그 사람의 믿음일까요? 아니면 그를 주님께로 데려온 그 친구들의 믿음일까요? 성경 구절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라는 단어는 복수입니다. 그들 모두의 믿음이었습니다. 그 병자의 친구들이 큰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고 그들의 어깨를 으쓱 올리며 포기하고 어쨌든 최소한 우리는 노력했으니까요. 우리는 최선을 다했어요. 라고 말하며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께로 친구를 데려갈 수 있는 길을 발견했습니다. 그 병자도 큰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병석에 누워 일어나지 못하던 많은 병자들 중 얼마가 그들이 지붕 위로 올려지는 것을 허락할까요? 더군다나 예수님이 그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실 때 그는 나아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태까지 그랬듯이 아무 능력도 없이 거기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습니다. 일어나 걸으라고요? 당신은 이 사람들이 나를 여기까지 운반해 온 것을 보지 못하셨나요? 나는 절대 일어날 수 없어요. 당신이 나를 먼저 고쳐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병고침은 그 결과로 온 것입니다. 만일 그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하는 것을 거절했다면 그는 병고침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행동했으므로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이십 세기에 행동하는 믿음. 오순절 운동의 초반에 한 여자 전도자가 휠체어에 앉은 네 명의 환자들에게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작은 목소리로 그녀는 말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들 중 세 명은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네 번째 사람은 나는 걸을 수가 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걸을 수 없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걸었어요 라고 전도자가 말했습니다.
저도 그들이 걸은 것은 아는데요. 그래도 난 할 수 없어요. 저는 수년 동안 걷지 못했는걸요. 전도자는 휠체어에 앉은 여인을 그곳에 남겨두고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믿음을 행동에 옮겼고 결과를 추수했습니다. 제가 집회하던 한 교회에 하반신이 화상을 입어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겨우 일어서서 두 발을 바닥에 비비며 겨우 아주 조금씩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저녁 치유 집회 중 그가 기도받기 위해 앞으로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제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가까이 갔을 때 물었습니다. 당신 뛸 수 있나요? 이런 질문에 놀라서 그가 말했습니다. 어휴, 아닙니다. 뛰는 것은 고사하고 걸을 수도 없는데요. 주님께서 당신에게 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두 번 생각해 보지도 않고 뒤돌아서 그가 할 수 있는 한 최고로 빠르게 의자 사이 통로를 두 발로 바닥을 비비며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런 식으로 교회를 서너 바퀴 돌더니 그가 강단 앞으로 돌아올 즈음에는 아주 정상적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완벽하게 치유받았습니다. 그는 그의 믿음을 행동에 옮겼던 것입니다. 그 다음날 저녁 우리는 첫날 밤 집회의 결과로 나타난 다른 이적을 보았습니다. 두 명의 나이 많은 신사가 영접 초청에 응답한 것입니다. 이런 일은 흔히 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인데 이 두 신사는 형제간이며 그들의 나이는 칠십이 세와 칠십사 세이고 그들은 전날 집회에서 치유함을 받은 사람의 옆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불구자였던 이웃집 사람이 그의 뜰에서 일하는 것을 봤을 때 그들은 그가 밖에서 기어다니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똑바로 일어나서 집 주위를 돌며 걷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서둘러 알아봤고 그가 병고침을 받았다는 것과 주님께서 그에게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들었습니다. 그 결과로 그 두 사람은 예배에 오게 되었고 그들의 심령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믿음에 대한 최고의 정의 중 하나는 만일 당신이 믿는다면 당신은 그 믿음을 행동에 옮긴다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면 당신은 그 하나님 말씀이 진짜인 것 같이 행동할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이 실상이 되게 해줍니다.
오과의 핵심 진리. 큰 이적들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한 사람들에 의해 행해졌습니다. 기억해야 할 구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